안녕하세요, 미니 여러분. 요새 매물 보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 것 같아요. 이자율이 고점에 있어도 진짜 부동산 열기가 아주 뜨겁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꼭 말씀드리고 싶은 미국 부동산의 성공 레시피를 가져왔습니다. 오늘 끝까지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들께서 첫 투자집을 구매하실 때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평밀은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를 먹고 쑥쑥 자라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해주세요. 제가 인트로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첫 투자 집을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오늘 정말 필요한 영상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들은 appreciation을 보고 투자하는 투자자가 아니고요. 저희는 cash flow를 보고 투자하는 투자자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투자자가 시즌마다 그 투자의 방법이 다 달라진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처럼 투자 경력이 5년이 안 된 사람들은 먼저 cash flow를 단단하게 다져놓고 cash flow가 어느 정도 쌓이고 나서 appreciation이나 시세 차익을 노리는 게 더 지혜롭다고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저희의 포트폴리오를 보시면 14채 모두 cash flow에 중점적으로 모여져 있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저희는 cash flow, cash flow, 진짜 cash flow를 외치는 투자자 중에 하나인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cash flow가 단단하게 있어야 성장할 수 있는데 좋은 밑거름이 되기 때문입니다. lending도 그렇고요. 심리적으로도 그렇고요. 일단 financially 진짜 cash flow가 있어야 다음 투자가 가능하고 그게 도미노처럼 계속 연결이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많은 분들이 아평밀은 어떻게 이렇게 단시간에 14개나 되는 집을 살 수 있었는지, loan이 어떻게 가능했는지 등등 물어보셨는데 결국은 답은 cash flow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진짜 키포인트는 여러분들께서 매물을 보실 때 이 네 가지를 꼭 통과를 해야 살만한 매물이라는 거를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이 네 가지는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방법이고요. 이 테스트를 다 통과한 매물을 저희들은 showing을 하고 오퍼를 넣고 또 이제 사기까지 하는데, 이 네 개 중에 하나라도 패스를 못한다고 하면은 저희는 그 매물은 사지 않습니다. 매물은 100% 넘버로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냥 감정이나 감성으로 매물을 사시는 게 아니고 넘버가 맞아야 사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그거를 꼭 알려드리고 싶어요. 일단 가장 첫 번째로 제가 보는 거는 1% 룰입니다. 지금 listing된 가격에 0.01을 곱했을 때 그 액수가 내가 tenant한테 받을 렌트와 얼만큼의 차이가 있는지를 보는 겁니다. 근데 1%가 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그 집은 비싸게 나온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70만 불짜리의 집을 살려고 하면은 적어도 한 달에 7,000불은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면은 70만 불에 0.01 하면은 7,000불이잖아요. 그러면은 한 달 렌트가 gross로 7,000불은 들어와야 1% 룰을 패스하게 됩니다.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200K, 그러니까 20만 불짜리 집을 사면 렌트가 얼마가 나와야 되죠? 2,000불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2,000불이 안 나오고 1,300불이 나온다, 1,000불이 나온다 이러면 집은 패스합니다. 왜냐면 cash flow가 나올 수가 없는 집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1% 룰을 보실 때 지금 내가 받고 있는 렌트 비용과 market rent 비용이 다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20만 불짜리 집인데 지금은 내가 1000불밖에 못 받고 있지만 지금 market rent는 2000불이다. 이렇게 되면은 말이 조금 달라집니다. 내가 지금 살려고 하는 집이 컨디션이 안 좋아서 1000불을 받은 건지 아니면 컨디션은 괜찮은데 landlord가 렌트를 지난 5년간 올리지 않아서 1000불인 건지 그 이유를 잘 아셔야 되거든요. 근데 후자일 경우 집은 정말 고칠 게 많이 없는데 그냥 단순히 landlord가 렌트를 올리지 않아서 1000불인 거다. 그럴 경우에는 진짜 너무 좋은 deal인 거죠. 왜냐하면 내가 지금 받고 있는 렌트는 비록 작지만 내가 받을 수 있는 potential rent 가격은 1%가 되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1% 룰을 통과시키면 됩니다. 하지만 전자일 경우에 내가 받고 있는 렌트가 낮은 이유가 다른 이유가 아니라 집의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market rent를 못 받고 있는 상황이라면 70% 룰을 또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또 이제 1% 룰을 다시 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정말 ideal한 세상에는 뭐 1% 룰이 딱 되는 집이 나오면 너무너무 좋겠죠. 하지만은 또 그게 안 되는 게 현실이지 않습니까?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잘 결정을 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왜 1%가 안 되는 건지 그 이유를 일단 파악을 하셔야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집을 고쳐서 1%를 받을 수 있다고 하시면은 집을 고쳐야 한다는 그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집 가격을 내려야겠죠. 아까 예를 돌아가서 20만 불짜리 집인데 20만 불 집에 listing이 됐는데 지금 받고 있는 렌트가 1,700불밖에 되지 않는다. 그런데 market rent는 2,000불이다 하시면은 저 같으면은 그 listing 가격을 깎아서 오퍼를 넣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1,700불밖에 지금 받지 못한다고 하면은 한 170, 그러니까 17만 불 정도의 오퍼를 넣을 것 같아요. 그리고 explain을 하겠죠. 내가 지금 1,700불 받고 있는 거를 market rent로 올리려고 한다면 X, Y, and Z 이런 것들 다 고쳐야 되는데 이런 게 수리비가 들기 때문에 너가 listing 가격을 좀 깎아줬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rationale을 써가지고 아마 가격을 깎으려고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 룰은 진짜 되게 중요한 룰이고 제 생각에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거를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1% 룰은 언제나 hard and fast한 룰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verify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내가 알고 있는 market rent가 정확한지를 반드시 verify 하셔야 돼요. realtor들한테만 물어보시면 안 되고요. 왜냐면은 realtor들은 다 렌트를 높게 얘기해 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realtor들한테 물어보시는 것보다 Zillow에서 렌트가 지금 현재 어떻게 나가고 있는지, 그리고 그 동네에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이 진짜 얼마 정도를 받고 있는지, Rentometer 같은 그런 플랫폼에서 얼마 정도로 렌트가 나오는지를 보셔가지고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1% 룰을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1% 룰을 패스를 하는 매물들이 많이 없을 거예요.
일단 제가 보았을 때 100개 정도 보시면은 한 20개 정도만 1% 룰을 패스를 할 겁니다. 그 정도로 1% 룰을 패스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마켓 하나를 정하셔서 매물을 많이 보시다 보면은 1% 룰이 그냥 listing을 보시면서 자동적으로 필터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마켓 하나를 혹은 두 개를, 세 개를 정하셔서 그 마켓 렌트를 잘 알고 계신다면 매물을 거르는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지겠죠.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께서 매물을 결정하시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요새 BiggerPockets 같은 데서 보니까 1% 룰은 이제 너무 오래됐다, 약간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지금 고이자율 시대이기 때문에 1% 룰이 항상 make sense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집값은 너무 많이 올라왔고 렌트도 올라오긴 했지만 그 상승폭이 집값만큼은 높지 않기 때문에 1% 룰을 딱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영상 시작할 때 여러분들한테 얘기 드린 게 있죠. 바로 뭐냐면 초보분들한테 얘기 드리는 겁니다. 첫 번째 집 사시는 분들이요. 근데 저는 첫 번째 투자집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cash flow가 나시는 집을 사셨으면 좋겠거든요. Cash flow 안 나는 투자집을 사셨으면 저 너무 속상할 것 같기 때문에 꼭 cash flow를 중점적으로 생각하셔서 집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 룰을 패스를 했다. 이렇게 하면은 뭘 보셔야 되냐면 이제 70% 룰을 보셔야 됩니다. 70% 룰은 뭐냐면은 1% 룰을 패스한 그 deal이 있다고 하면은 이제 내가 이 집에 돈을 투자를 해서 집을 고쳤을 경우에 after repair value가 얼마 정도 나올지 계산을 해보시고 구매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70% 룰을 어떻게 사용하실 수 있냐면요. 70% 룰은 BRRRR method를 쓸 때 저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계산법인데요. 예를 들어 좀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께서 10만 불짜리 집이 마켓에 나왔다고 예상을 해볼게요. 그런데 여기에 5만 불을 부으면은 이 집이 20만 불 집이 된다는 거죠. After repair value가. 그러면은 이 집은 사도 좋은 집일까요? 안 좋은 집일까요? 그거는 바로 70% 룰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200K에서 0.7을 곱하면 140잖아요. 근데 제가 이 집을 샀을 때 가정했던 넘버는 100K에 사서 5만 불을 돈을 넣는다고 했기 때문에 저의 cash in은 150가 됩니다. 근데 70% 룰에 보면은 140를 사야 되는데 저는 150가 된 거잖아요. 그러면 이 집은 70% 룰에 맞지가 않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 집은 BRRRR을 할 수 있는 집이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어요. 내가 꼭 BRRR를 해야 되는 거냐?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지만 여러분들이 perfect BRRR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저는 70% 룰은 항상 좋은 metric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돈을 쓰는 게 과연 정말 나한테 좋은 cash value를 가져다 주는 건지 알아볼 수 있는 좋은 척도가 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10만 불짜리 집을 샀는데 2만 불만 넣어도 이 집이 200K로 감정가가 나올 수 있는 집이다. 그러면 70% 룰을 넘는 집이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내가 refinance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냥 내가 10만 불짜리 집을 사서 2만 불을 넣는다고 하더라도 저는 알고 있잖아요. 언젠가 진짜 내가 필요한 순간에 refinance를 하면 나에게는 sweat equity가 들어갔었기 때문에 내가 뽑아낼 수 있는 돈이 더 많다는 걸 알기 때문에 굳이 여러분들께서 BRRRR을 하지 않으시더라도 저는 70% 룰을 꼭 계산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70%가 나오지 않더라도 단순하게 1% 룰만 보지 마시고 이런 70% 룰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돈을 투자한 만큼 얼마큼의 equity가 쌓일 수 있는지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네 가지를 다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있어서 제 생각엔 여기서 멈춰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1% 룰이랑 70% 룰을 이야기했는데 이 다음 시간에는 두 가지, 또 다른 두 가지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첫 투자하실 때 cash flow가 너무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넘버로 투자집을 사셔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큰 액수의 첫 투자집을 사는 것보다 그냥 여러분들께서 소화하실 수 있는 감당이 가능한 투자집을 cash flow 나는 걸 일단 하나 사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 플랜을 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어쩔 때는 저희가 너무 계획을 많이 세우다 보면은 그 첫 걸음을 내기가 힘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여러분들께서 duplex라든지 single family라든지 작은 사이즈의 투자집을 첫 번째로 먼저 사보시고 그 다음에 경험이 어느 정도 쌓이시면 그 다음에 내가 어떤 투자를 해야 나에게 더 잘 맞을지를 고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1% 룰 잘 통과되는 매물들 많이 찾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됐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또 친구들한테도 share 많이 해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이 다음 영상에는 나머지 두 개 꼭 들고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